사과떡볶이라고 인터넷에서 파는 떡볶이 중 완전 네임드예요. 진짜 잘 팔리는 건데 안 그래도 잘 팔리는 거기가 떡볶이님하고 콜라보를 한 거예요. 제가 육식맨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동병상련이 있어요. 저는 고기만 만들어야 되는데 저보다 한 발 더 가신 분이에요. 메뉴에 그냥 한정을 해버렸잖아요. 정말 어려운 길을 가시는 분인데 사과떡볶이도 안 먹어봤고 떡볶이님의 떡볶이는 당연히 더 안 먹어봤고 이 영상 보자마자 그냥 바로 주문해버렸습니다. 떡볶퀸 사과떡볶이. 어, 이게 오리지널이고 요거가 오뎅 버전이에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요 두 개를 그냥 한 번에 끓여서 먹을 거예요.
F 떡볶이가 아니라 사구아 떡볶이네.
아, 그러네? 무슨 아구아도 아니고 사구아 떡볶이였어요. 구성 요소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육수 당연히 있고 떡볶이 소스 있고 떡은 밀떡, 떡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고 이 인분이에요. 그 다음에 오뎅은 이렇게 피처링만 하는 느낌? 반대로 오뎅팩은 어떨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뎅팩도 육수 들어있고 떡볶이 소스 들어있고 여기는 음, 말 그대로 오뎅이 좀 더 많네. 떡 차이가 확실히 나지. 그리고 오뎅 차이는 더 극심해. 이쪽이 훨씬 오뎅이 많아.
아, 그렇네.
어, 그냥 뭐 마음 가는 대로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육수를 여기다 넣어서 이제 익히라 그랬어. 가위 가지고 와야 돼. 오늘 밤비도 맛있게 먹고 있지?
요즘에 밤비가 밥을 잘 안 먹고 저렇게 또 허송세월 보내다가
밥을 잘 안 먹어. 좀 먹어봐 이놈아.
저렇게 하나씩 먹는 게 이제 요즘의 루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조리 해보겠습니다. 먼저 육수부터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니까 얼음인 상태에서 냄비 데워가지고 그냥 물로 만들면 된다.
오빠 사실 엽떡도 엄청 좋아하잖아.
염떡 엄청 좋아하지. 근데 많이 안 먹으려고 그러지. 왜냐? 한번 먹으면 무조건 다음날 폭풍 피읍피읍 시옷시옷 하기 때문에 자제해야지. 떡을 해동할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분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달라붙어 있으면 그 부분이 안 익겠죠? 간이 배지 않는다거나. 아, 요거는 생각보다 꾸덕한 게 아니라 되게 물 같은 게 들어있네. 팔도 비빔면보다 더 묽다. 이거 소스 맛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지금 우리가 두 개로 넣었잖아 지금. 이걸 합해서 그냥 이 용액을 얼릴 수는 없었던 걸까? 그냥 빨간 국물일 수는 없는 건가? 라는 생각? 너무 편리하고 싶은 생각인가?
내가 조리한다는 느낌을 좀 줘야 된다고 생각해.
음, 아, 약간의 능동성을 줘야 된다.
그러니까 소꿉놀이 같은 느낌으로 뭔가 어, 맛있는 냄새 나.
음, 그것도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고춧가루의 냄새.
어, 고춧가루의 냄새 맞아. 이제는 다 녹았으니까 넣어볼게요.
뭐, 마, 말투 뭐야?
넣어볼게요. 자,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초반 사 분을 센 불로 하는 게 중요하대. 그래야 떡들이 부풀어 오른대. 부풀어 올라야 간이 밴대. 떡볶이님의 가르침이야.
떡볶이 여자가 아니라 떡볶퀸이잖아.
그렇지.
혹시 육식킹 이런 건 어때?
어, 지금 내가 그렇게 바꾸면 포켓몬 소리 들어. <laughs> 야도란 야도킹 소리 들어.
와, 근데 딴 게 아니라 냄새가 레전드다. 길 가다가 이 냄새 맡으면 못 참아. 아, 맛있겠다, 씨. 이렇게 갈라져 버리는데?
원래 냉동에서 끓이면 저래.
그래? 저래? 무슨 튼살처럼 됐네?
맞아.
어, 맛있.
잘 해동을 하면은 안, 안
아, 천천히 해동하면? 오케이, 됐고. 시리야, 사 분 삼십 초 타이머 맞춰줘. 저 이제 줄이는 거예요, 지금부터. 자, 이제 불을 끄고 먹어도 되는데 그냥 먹으면 안 돼. 일 분간 레스팅 하라고 하셨어. 뜸을 들이듯 그냥 기다린다고 하셨어. 근데 이게 농도가 아직 좀 물인데 먹으면서 조금 더 끓이면서 졸여야 될 수도 있겠다. 자, 요만, 요만큼만 일단
떡, 저, 저, 네.
네, 떡 빼고 <laughs> 오뎅, 오뎅 큰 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떡 빼고 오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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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아주 시-, 요, 요 가장 실한 거 우리 와이프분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대한민국 넘버원 떡볶이 인플루언서의 맛 어떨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갑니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이고야, 양념 맛이 대단하네. 소스만 먹어볼게요. 이 정도 되니까 유튜버가 자기 이름 걸고 내는구나. 떡볶이 유튜버가 떡볶이를 낸 거잖아. 할 수 있는 비즈니스의 끝을 하신 거잖아. 맛있네.
음, 맛있어. 매콤한 맛이 조금 더 강조된 스타일이라 좀 좋아.
진짜 맛있다.
어, 떡볶이에 기대하는 바는 충족한 것 같아.
그게 어려운 일일 텐데 우리 여왕님은 해내네. Long live the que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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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만 탁 먹으니까 좀 매콤하다.
아우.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평균이 이제는 매운 거를 좋아하는 엽떡의 덜 매운맛 정도는 평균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대부분의 주요 고객인 십 대, 이십 대 여성분들은 이거를 매콤한 맛이라고 별로 인지 안 할 거야.
음.
어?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거를 골랐네?
먹을래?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어묵이 있었습니다. 말 필요 없지 뭐. 근데 어묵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어묵 큰 거 대박이다 진짜. 떡보다 어묵이 더 이 클래스를 나누기 좋은 것 같아.
같은 어묵이어도 그 어묵, 어묵 함량에 따라서 엄청 가격이 틀리잖아.
음.
맛도 엄청 틀리고. 근데 우리한테는 이 사 인이
그러니까 이걸 다 먹겠는데? 근데 그건 있지. 막 밥 연기하고 반찬도 먹고 하면 이 인도 되지. 어.
어렸을 때 밖에서 떡볶이를 많이 먹지 못했었어. 엄마가 해주는 거를 주로 많이 먹었어서. 근데 엄마가 해주는 거 대부분 다 쌀떡이었거든?
아,
그러니까 어, 근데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는 스탠다드 같은 거였었던 거지.
어머님들은 보통 쌀을 많이 해주시지. 음.
그리고 특이한 게 우리 집은 떡볶이에 된장이 들어가.
그건 진짜 특이하겠는데?
어, 우리 집 떡볶이는 진짜 특이해.
야, 그건 맛이 그냥 어디에도 없는,
고추와 약간의 이게 된장 피처링이 있어.
와, 너무 시그니처이겠는데?
오빠네 집 떡볶이도
아, 우리 집 떡볶이 특이했지.
어, 특이하잖아.
저희 어머님은요, 떡볶이에 꼭 돼지고기를 넣어주셔가지고 이 양념이 돼지고기를 만나면 되게 제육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제육떡볶이라 불렀었어요. 떡볶이 칠에 제육 삼 정도 되는 어머니의 창작 음식이었는데 그거를 먹어본 적 있잖아. 음.
솔직히 어머니 떡볶이 먹고 충격이었어.
충격받았지.
어머니가 요리 잘하시는데 확실히 말할 수 있어.
어.
이거 떡볶이 아니야.
우리가 사랑하는 떡볶이들이 멸치를 필두로 한 해물 베이스 국물로 내잖아. 근데 어머니 거는 완전한 돼지향이 가득하니까 딱 먹었을 때 떡볶이랑 연상이 잘 안 돼.
맞아.
그냥 완전 지배해버리지, 그냥 돼지고기가.
아, 남자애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
음. 나랑 동생 엄청 좋아했어.
엄청 유니크해. 우리 집에서 먹어보면 오빠도 약간 어? 이렇게 생각할걸?
그러, 그렇게 되겠지 아마도.
비주얼은 똑같거든, 세상의 것과.
근데 된장이 들어있으면 딱 펐을 때 느낌이 많이 다르겠네.
난 내 친구 중에 떡볶이집 아들이 있었어.
어. 음, 중학교 때?
초등학교.
어땠어? 인기나 그런 게?
인기 엄청나지.
어, 학교 앞이었어 심지어?
그 앞 같은 느낌이었어.
초등학생이 갈 수 있는 거리였구나.
그래서 모든 행사를 다 거기서 했었어. A 생일, B 생일, C 생일 다 거기.
와, 그러면 그, 아, 그 아버님 입장에서도 참 중요한 일이었겠네, 그게.
어, 그치.
단체 손님인 거 아니야.
응.
그냥 엄마가 결제하고 하는 단체 손님.
응. 나도 떡볶이 해주잖아.
음.
내 떡볶이는 어떤 거 같아?
건강한 맛이야. 조미료도 많이 안 들어가고 무엇보다 농도와 간을 불량할 때까지 채우지 않으니까. 떡볶이 자체는 사실 엄청 건강할 수 없는 요리인데 그 안에서 너가 해주는 거는 최대치의 건강함을 노리고 있다.
그건 맞지.
음.
불량함이 없어.
음.
오빠가 어렸을 때는 떡볶이도 많이 사 먹었어?
나 떡볶이는 부족하지 않게 먹었던 것 같아. 안양은 학원거리가 있거든? 되게 경기도에서 가장 큰 학원가 중 하나야. 평촌 학원가에 그냥 모든 학생은 다 가는 거야, 평촌 학생들은. 거기에 떡볶이집 이런 게 다 있어가지고 학원 텀들이 있잖아. 삼십 분 뒤에 다음 학원 막 이런 게 있잖아. 그럼 거의 그냥 항상 간식을 때리는 거야, 그냥. 떡볶이는 많이 먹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떡볶이를 좋아하는구나.
음, 도리어 스무 살이 되고서부터는 많이 안 먹게 됐지. 엽떡 나오기 전까지는.
왜? 그 추억에 있잖아. 지금 다 어디로 갔어, 다? 아딸, 조스.
그러네.
어디 갔어?
그러니까 떡볶이 체인이 무서운 거야, 이게. 이게 경쟁자들에게 잡히기 쉬워, 이게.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밀키트 해 먹으니까 좋긴 좋네. 우리 맨날 레시피 찾아가지고 재료 섞고 막 간장 두 스푼 막 하고 있는데 이거 그냥 편하긴 편하네, 이게 진짜.
나 떡볶이님이 만든 영상 중에 홈메이드 엽떡 따라했었는데.
응. 그거 진짜 맛있었잖아.
싱크로율 진짜 팔십오 이상. 근데 그걸 만들고 나면 엽떡에 대한 먹고 싶은 마음이 뚝뚝 떨어져.
정말로 너가 그거 만들어 주고 나서 내가 엽떡 시키는 양이 급감한 것 같아. 나 그 전까지는 엽떡 많이 사 먹지 않았어?
맞아.
그치? 딴 게 아니라 그게 가루 레시피여서 놀랐어, 내가. 고추장 넣고 이게 아니라 다 가루 섞으면 완료였잖아.
진짜 현타와 그거만 만들면.
음, 한편으로는 그게 석박사님들이 대단한 일을 한 거야.
그럼.
그걸 다 우려야 되는데 그걸 가루로 내, 팔아주시는 거 아니야.
맞아.
덕분에 우리가 가루로 하는 거야. 아우, 딱 맛있는 술 한 잔만 하면 딱 되겠다. 아, 떡볶이님 작품을 내셨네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거의 떡볶이 감별사인 제 와이프도 너무 맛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냥 리스펙 할 뿐입니다.
왜 갑자기 떡볶이님한테 영상 편지 쓰고 있어?
그러니까 레거시 방송에 찌들어 있어서 그래. 여기서 영상 편지 한번 나와줘야지.
왜 저렇게?
아무튼 건승하시길. 혹시 나중에 얼굴 까는 유튜버 되시면 한번 나와주세요. 떡볶이 맛있게 먹었으니까 또 한 잔 해야죠. 하이볼 한 잔 해보겠습니다.
하... 샴페인 같이 담아놨네. 자, 건배. 아, 맛있네.
죽인다.
아우, 밤비. 밤비 너 뭐하고 있느냐? 자, 밤비 뭐하고 있느냐? 밤비 뭐하고 있느냐? 항상 밤비는 우리 밥 먹고 있으면 밑에서 <laughs> 이 발 아래 있어요. 뭐라도 음식이 떨어질까 하는 그런 마음인 건지. 아껴 먹어야지 이거 다. 야, 이거 어떻게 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 되게, 이게, 이게 돼, 이게 되나, 이게?
반대편, 반대편.
이게, 이게 돼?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안 돼?
이거, 이거 어떻게 넣어, 이걸?
아, 그러면은 그거지 뭐.
이거 안 된다. 이거 비닐로 막아야 돼.
그래, 그래.
자, 오늘 떡볶이랑 하이볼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솔직히 좀 양면적인 느낌이 들어요. 건강하게 먹잖아요? 막 채소 먹고 닭가슴살 먹고 그러면 먹을 때는 더럽게 맛없어. 근데 식사 끝나고 나서 자기 전까지 마음이 편안해. 근데 이렇게 떡볶이 먹고 탄수화물 때려 먹고 술도 한잔 하잖아요? 먹을 때는 이래서 사는 건가 싶어. 근데 이렇게 잔이 바닥을 보일 즈음부터 또 죽음이 한 발짝 다가갔구나.